네, 안녕하세요. 인사이드 양산입니다. 광복절 특집 양산 인물열전 전병건편 바로 시작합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경상남도 양산에서 전병건이 태어납니다. 그는 농촌 마을의 아들로 일제의 식민 통치가 점점 강해지던 시기에 성장했습니다. 어린 시절 서당과 신식 학교를 오가며 배웠고 민족의 현실과 부조리를 일찍이 깨달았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서울에서 독립 만세의 함성이 울려 퍼집니다. 그 소식은 양산에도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칠일 양산 장날, 전병건은 동지 엄주태 등과 함께 삼이칠 양산 의거를 조직했습니다. 시위 군중이 거리를 가득 메우고 조선의 독립을 외쳤습니다. 결국 그는 체포되어 징역형을 선고받고 옥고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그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그는 양산 청년회 집행위원으로 선출됩니다. 청년들의 의식을 깨우고 항해 정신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그는 양산 청년동맹 집행위원장이 됩니다. 더 많은 젊은이들이 운동에 참여하도록 독려했고 일제의 감시와 탄압 속에서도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여러 차례 구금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그는 신간회 양산지회 창립에도 참여합니다. 중앙집행위원을 맡아 민족 단결과 사회개혁을 위한 활동을 벌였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전병건은 양산 농민조합 집행위원장으로 선출됩니다. 시세인하 부당한 소작료 철폐 그리고 무거운 공과금 완화를 요구하며 농민집회를 이끌었습니다. 같은 해 동료 지도부가 체포되자 삼백여 명의 조합원과 함께 양산경찰서 앞에서 석방을 요구하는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 전병건은 사회주의 계열 활동에도 참여했습니다. 당시 조선은 민주주의도 사회주의도 한반도에서 온전히 경험해본 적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민중을 위해, 조국을 위해 어떤 길이 옳은지 아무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 역시 가능한 여러 갈래의 길 중 하나를 걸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에도 그는 농민과 노동자의 권익을 지키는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일제의 탄압은 거세졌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의 순간이 왔습니다. 전병건은 양산군 인민위원장으로 선출되어 지역 질서 유지와 민생 안정을 위해 일했습니다. 그러나 곧 냉전과 분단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의 좌익 경력은 비판과 배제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한국전쟁이 발발합니다. 전병건은 양산경찰서에 연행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처형당하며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오랫동안 그의 이름은 역사 속에서 잊혔습니다. 이념 논란이 그의 공적을 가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후대는 다시 그를 평가했습니다. 그의 생애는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독립을 향한 헌신의 기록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그는 건국훈장 애족장을 추서받았습니다.
뒤늦게나마 국가가 그의 공로를 인정한 것입니다. 전병건, 그는 혼란의 시대 속에서 조국과 민중을 위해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양산의 하늘 아래 그 이름은 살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양산의 잊혀진 독립운동가 전병건 선생의 삶을 돌아봤습니다. 빛과 그늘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던 그의 뜻, 그리고 조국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기억합니다. 광복절 특집 양산 인물 열전은 계속됩니다. INSIDE YANGSAN.